수고하셨어요.
아, 수고했습니다.
오늘 진짜 잘하셨어요. 오늘 너무 멋있었어요.
오, 아니야, 오늘 아 오늘 무대 때 너무 웃겨갖고 앞에 다 아는 사람이지?
이것도 잘하셨어요.
거기다 더 앞에는 내 밴드 애들이지? 어, 밴드 와이프 막 이러고. 아, 웃겨갖고 죽는 줄 알았네, 진짜. 거기서 스스로 죽을 뻔했네. 내가 거기서 막 혹시 제 무대가 싫으세요? 막 이러는데 어, 얼마나 비웃들까? 아, 이거 뭐 잘했죠?
네.
다행입니다. 잘 끝난 벌써. 아, 오늘 왜 정작 우리 아들 때는 안 나오고 딴 데 뭐 이상한 데서 갑자기 푸른 눈이 터져가지고 막공이라고 그랬나 보다. 아유, 없습니다. 네, 이거 한, 한 달 있다 또 하나요?
네.
맞아, 맞아. 서울은 끝났네.
네.
야, 벌써 다 끝났네요.
네. 수고하셨어요.
부산은 내가 많이 안 해요.
네. 알아요.
부산은 몇 개 안 하는데. 부산에는. 부산 사는 분 계세요?
저요.
아니, 뭐, 한, 뭐, 있다, 있나 그러면 다 자기래. 여기 남자 계세요? 네. 여기 지금 아프리카 사람 계세요? <laughs> 좀 들어요, 몇 명이 들어. 고마워요, 오늘. 많이들 와주셔서. 네, 네. 네?
남자 왔거든요.
아, 그래요? 네.
남자.
그럼 남자분 한, 한 번만 해드릴까요? 오늘 저기 사인 시작하면 이제
안 돼. 안 돼.
이, 이, 이 얘기 들을 날도 이제 얼마 안 남았네.
어.
내가, 내가 좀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네요. 막 걸어 놓으셨나요?
아니요, 아니요.
아, 그걸로 한 거예요.
써드릴까요?
아, 뭐 이게 쓸, 제가 쓸 수 있어요?
오.
아, 그러면 이거 막 나와요?
어, 남자 팬이다. 남자 팬 있어요. 심취해 있어요. 세상에 미가지.
이렇게 하면 돼요? 제 마음이에요.
여기도 보여주세요.
아,
그 중요한 메롱을 못 찍었네.
지나갔잖아. 워낙 빨리 지나가.
자, 이제 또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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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 그래야 돼? 한 곡이 넘어갔습니다.
네.
이미, 아, 여기 자꾸 노래하다 보니까 내 공연하고 싶어갖고. 근데 또, 근데 또 그, 배, 배우직함을 또 내려놓기면 또 너무.
지금 해요. 에, 핑계 또.
그래서.
뮤지컬 딴 거, 딴 것도 해.
아, 뭐, 뮤지컬을 딴 것도 하기는 너무 시간이 없고.
콘서트 얼른 해요.
콘서트, 콘서트 때 막 괜히 대사처럼 얘기를 하는 거야. 막 안녕하세요 여러분, 뭐 오셨죠? 이렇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시나요? 이렇게 이렇게 대사처럼. 좀 그건 그렇다.
그건 아닌 것 같아. 와, 와.
알았어, 하여튼 열심히 해볼게요. 아니 왜 이게 무슨 기자회견이야.
좋잖아요.
너무 오랜만이라.
대기 그 쫑파티 있어요.
아, 네. 어디에요? 저희도요. 저희도.
우리 오늘 너무 티났죠?
회식, 우리 회식 언제예요?
어?
우리 회식 언제예요? 삼겹살. 네, 소주.
내가 좀 그 경제 사정이 좀 더 피면
김밥, 김밥도 환영합니다.
조금 더 피면 좀 피면 내가
언제
이렇게 그냥 들고 있는 거 보니까 동영상을 찍나 본데.
아, 티 나요?
그죠? 그죠?
네.
그 지금 뭐예요?
동영상 다시 봐요. 다시 보기예요. 계속 봐요.
조금 이렇게 올라가 있어야지. 긴장을 늦추면 안 되는구나. 동영상이니까. 네? 아, 아니야. 여기 턱, 여기 턱으로 찍으면 여기 좀, 이게, 이게 좀 뚱뚱하게 나와. 좀 내려가야죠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요 각도로 찍어요. 들어가세요. 아, 그, 얼마나 여태까지 어떻게 기다렸을까? 그, 뭐지? 아까 맨 마지막에 막 이렇게, 뭐, 플랜카드 막 이렇게 하고 그랬잖아요.
네.
뮤지컬은 박수도 제대로 못 치게 하는데.
맞아요.
마지막 공연 때 한번 이렇게 했네. 아니, 오늘 저기, 충무에서 하면서 배우들도 저기, 왜 그러지? 더워져서 그런가? 이렇게 막 공연하면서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관객들하고 이렇게 어, 으쌰으쌰가 잘 안 돼가지고 그랬는데 오늘 되게 반응도 그렇고.
너무 티났죠 우리?
어.
창피했죠? 정호영 씨가 웃겨 죽으려고.
성모를 사랑해.
못 들었나 보다.
하나, 둘, 셋, 넷. 성모를 사랑해.
여기는 나 혼자 일하는 데가 아니야. 그런 거 하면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보면서. 그동안 그러니까 마지막에.
안 돼, 안 돼. 그러면 너무 좋아해. 네.
아까 대답할 때 김한국 얘기하신
이제 좀 쉬엄쉬엄 이제 한 번씩 지방 거 몇 개 하고 내 거, 내 거 뭐 공연 준비하고 앨범 준비하고 뭐 일본 갈 준비도 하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.
네.
네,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아, 이, 삼 일만 쉬었으면 좋겠는데.
쉴 시간이 없나 봐요.
모르겠어. 시월에 한 번 하고 연말에 한 번 하고 하면 하겠다.
시월한.
언제 하지?
연말 십이월 크리스마스.
구월.
구월 내일.
방향 끝나고 콜러. 구월 삼일에 해요.
구월 삼일이 뭐 하는 날이야? 아, 얼마 안 남았구나.
네.
어? 내가 자축하라고? 그게 몇 주년이에요?
십사 주년.
그냥 넘어가자. 만 십사 년?
네. 그냥 횟수로.
오래 했다. 그래?
더 해야지.
어, 그거 잊어버려, 그냥.
여름 캠프 안 해요?
구월 삼일이 지금 그러면 몇 달 남았죠? 세, 석 달?
세 달. 딱 석 달.
삼 개월. 아, 시기적으로 너무 짧은데.
딱 좋은데요? 기본이 있으니까 연습 안 해도 되다.
아니, 내 거는 그런데.
네.
그러니까.
그러니까.
알았어요. 잘들 들어가세요, 그럼 오늘 이제.
네.
여기, 저기, 이제 지하철 끊기, 이제 안 멀었어요? 멀었어요?
네.
일본 분들도 몇 번 오신 것 같던데요?
네.
저요.
일본, 일본. 이상하다. 아무리 봐도 일본 사람이 아닌데, 얼굴이. 아, 근데. 네. 전화 나한테 저번에 뽀뽀한 누나다.
부럽다.
빨리 들어가세요, 그럼.
네.
네. 오늘 너무 즐거웠고. 내가 서울에서 이 충무회사 이십 했나? 아니죠? 십몇 회 했죠?
네, 이십 번도 아니에요.
이거 아니죠? 잘 마무리 끝났고, 몸도 중간에 잠깐 안 좋았었는데.
괜찮아요.
아무 문제 없이 잘 된 것 같고.
괜찮으세요?
응.
무슨 일이 났었으면 실망이 났겠지. 검색어 떴겠지. 근데 괜찮아졌어요. 괜찮았었어. 아, 어우, 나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요.
담배, 담배 피지 마세요.
어, 이제 아, 이제는 저기 태극권 배워서 지리산에서 쉴 때는 거기 들어가 있어야 돼. 그게 좋아. 아직, 아직 거처가 확실하지 않아요. 어, 지리산 어딜지 모르겠어요. 거기까지, 거기까지 쫓아오면 정말 그건 어쩔 수 없다. 그건 내가 뭘 할 수가 없다.
같이 등산도 하세요.
고, 예? 고향이라, 어, 아, 지리산 그쪽이? 어디, 어디? 지리산 쪽 사는 사람 누구예요? 없죠?
뻥이에요.
나 지리산 구례 그쪽 가봤는데. 구례? 구례? 거기 벚꽃 보러? 가봤는데?
우리 캠프도 가면 안 돼요?
캠프 언제 가요?
응?
캠프. 몸 괜찮으시네.
빨리 좀. 빨리 좀. 어. 네. 아니, 잠깐 그랬는데, 다행히 그래도 <laughs> 안 잘라냈어요. 아, 괜찮대. 왜냐면 근데 그게 말라서 그런데.
아, 조심해야 돼요.
음.
다이어트 많이 드세요.
근데 다이어트 절대 하지 말라고. 아, 다이어트 안 해, 나.
마세요.
다이어트 안 해. 근데 나쁜 걸 잘 안 해. 아니, 나쁜 걸 이제 아예 안 해. 오늘이 곤욕이네요, 이제. 이런 쪽파티 자리가 곤욕이네요.
아, 맞아.
뭐 할 수가 없어요.
예, 저 대리로 내려가세요.
거, 건강 걱정해주는 사람들은 다 고소해요.
네.
아, 이제, 이제 못하니까. 이제, 이제, 건, 어, 이제, 어, 이제 저거 해야 되니, 건강하게 해야 되니까. 그래서 운동도 열심히 하고, 목소리도 벌써 더 솔직히 맑아진 것 같아요.
예, 좋아졌어요.
노래하고 조금 환한 것 같아요.
진짜 진짜 감사합니다.
음, 좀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자꾸 노래할 때 목소리는 맑아지는데 말할 때 목소리는 너무 떠. <laughs> 좀 쭉 깔려야 되는데, 예, 그러니까 자꾸 목소리가 위로 이게 그 강현우가 뒤에서 그 따라하는 게 나라고. 원래 대사 없는 거 내가 했잖아. 네. 하도 앞에서 목소리가 다 놀려가지고 목소리 왜 이래? 막 이러고. 오늘 애드립을 못 쳤어, 내가 많이.
예, 이문세 씨 의사.
네. 아니, 오늘 못 친 게 감독님들하고 다 거기 대표님들하고 보고 있어가지고.
얼굴 긴.
예, 그거 못 해가지고 너무 아쉬웠어요.
예.
그거 되게 재밌는데, 막 터지는데.
예.
여기서 의미가 없지.
왜요? 왜요? 우리가 듣고 있는데.
아니, 얼굴 긴 가수, 이거 재미가 없죠. 그, 그게 더 재밌는 거지.
맞아, 맞아.
네. 그래서 그걸 했잖아요. 라, 일라, 이걸 했잖아. <laughs> 어떻게든 잡으려고 끝까지 그거. 잘 들어가세요. 오늘 다들 반갑고, 네, 즐겁게 덕분에 잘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힐 신고 오래 앉아 계셨네.
안녕히 가세요.
그래요. 이제 또 한참 있어 보겠네. 그죠? 또 한참 있어 보겠어.
네, 너무
다, 아, 데모도 있고. 그래요.
한 달 남았어요. 이 층에서 잘 들으셨어요?
어, 지압을 해주고 그래. <laughs> 어, 되게 너 진짜 좀 시원하다, 야. <laughs> 아, 들어가세요.
네.
아, 구독 바나나 말하는 거야? 먹어, 바나나?
나, 나 애기 때문에 어디 갔는데. 나 십팔 개월 된 애기 때문에
애기들, 애기들,
아프지 마세요.
네.
수고하셨어요.
들어가세요.
네, 들어가세요.
네. 난 차가 어디? 저쪽에. 우리가 가잖아요.
아, 얘 나도.
어,
어, 저기
고마워.
이거 보셨어요?
너 일본 갔다 왔니?
네, 어디 갔다 왔어요?
아, 이거 뭐야?
스카이 하네다에서 스카이
스카이트리가 뭐야?
새로 생긴 거예요.
이게 그거 뭐야 이게?
야경.
아, 그, 그 스카이트리를 이렇게 이렇게 보는 저거 거야?
근데 안 가봤는데요. 야경 때문에 이거 포장했어요.
뭔지 물어보려고. 아, 그런 거. 자, 못 보겠네. 야, 시원하다.
저희가 다 다음에 뵐게요.
잘 들어가요.
들어가세요.
못다한 말은 트위터에
오! 할 말을 하지 못했죠.
쏘겠습니다.
맞아요.
들어가세요. 예, 고마워요.
조심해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
사랑해.
성모를 사랑해.
성모를 사랑해. 보내면서 보내면서.
열렸어,
하나, 둘, 셋, 넷.
성모를 사랑해.